나만의 안전한 네트워크 직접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가상 사설망, 바로 그 VPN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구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VPN이 대체 뭔지부터 가볍게 알아보고 오늘의 주인공이죠. 시스코 라우터 설정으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엔 사용자 PC에서 접속을 해보고 마지막엔 짠! 다 됐습니다! 하고 확인하는 시간까지 가져볼게요. 그럼 첫 번째 순서, VPN. 대체 이게 뭘까요? VPN, 가상 사설망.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우리 모두가 쓰는 인터넷이라는 공공도로 위에 나만 쓸 수 있는 비밀 터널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터널 안에서는 내 정보가 암호화되니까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거죠.
자, 바로 이 그림이 우리가 오늘 해낼 목표예요. 저 멀리 있는 윈도우 사용자가 인터넷을 통해서 여기 보이는 R1 라우터에 접속하고 결국은 저 안쪽에 있는 10.1.1.0 사설 네트워크에 안전하게 들어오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오늘의 미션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시스코 라우터를 우리 손으로 직접 VPN 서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VPN으로 접속하는 손님들한테 어떤 IP 주소를 나눠줄지 미리 공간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IP local pool이라는 명령어로 테스트라는 이름의 주소풀을 만들고 10.1.1.4번부터 10번까지를 VPN 사용자용으로 딱 지정해 두는 거죠.
이런 설정을 하려면 시스코 장비에 있는 VPDN이란 기능을 써야 해요. 이게 뭐냐면요. 옛날에 전화선으로 인터넷 접속하던 것처럼 원격 사용자가 우리 네트워크에 전화 걸어서 접속하는 듯한 가상 터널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기능이에요. 자, 보세요. 먼저 VPDN enable로 이 기능을 딱 켜주고요. 그 다음에 VPDN group 1이라고 해서 새로운 규칙 그룹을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이 그룹은 LTPP라는 프로토콜로 들어오는 요청만 받겠다 라고 선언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규칙들을 어떻게 하나로 엮느냐 하는 거예요. LTPP라는 tunneling 방식을 쓰고 Virtual Template 1이라는 가상 통로에 이 규칙들을 싹 적용시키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통로를 아무나 못 들어오게 지켜야 하잖아요. 그래서 CHAP이라는 인증 방식을 쓰겠다고 딱 정해주는 겁니다. 그럼 CHAP이 뭔지 바로 알아봐야겠죠?
CHAP, 이거 되게 똑똑한 친구예요. 우리가 로그인을 할 때 비밀번호를 그대로 보내면 중간에 누가 훔쳐볼 수도 있잖아요. CHAP은 그렇게 안 해요. 대신 너 비밀번호 알고 있는 거 맞아? 하고 질문을 던지고 응, 나 알아 하는 증명만 주고받는 방식이에요. 비밀번호 자체는 절대 네트워크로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훨씬 안전하죠.
자, 그래서 이 CHAP 인증을 쓰려면 당연히 서버에 누가 접속할 건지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겠죠? 바로 이 명령어 username 콩, secret cisco로 아이디는 콩, 비밀번호는 cisco인 사용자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부터 원격 사용자는 바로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있어야만 우리 네트워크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서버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사용자 쪽으로 가볼까요? 윈도우 PC에서 어떻게 접속하는지 이 퍼즐의 나머지 반쪽을 맞춰보겠습니다.
사용자 컴퓨터에서는요, 먼저 제어판으로 가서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를 열어주세요. 거기서 새 연결 또는 네트워크 설정을 클릭하면 마법사가 시작됩니다.
그 다음엔 여러 옵션이 나올 텐데 우리는 회사 네트워크에 접속할 거니까 내 인터넷 연결 사용 VPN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 창이 중요해요. 여기에 바로 우리가 아까 설정했던 시스코 라우터의 외부 접속 주소, 즉 공인 IP를 적어주는 거예요. 예제에서는 192.168.1.1이네요. 그리고 바로 이 화면에서 우리가 라우터에 만들어뒀던 사용자 이름 콩이랑 암호 시스코를 똑같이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여기가 진짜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실수하면 접속이 안 되거든요. 만들어진 연결을 오른쪽 클릭해서 속성으로 들어가면 보안 탭이 있어요. 여기서 VPN 종류가 서버랑 똑같이 L2TP인지, 그리고 인증 프로토콜에 CHAP이 꼭 체크되어 있는지 두 번, 세 번 확인해야 합니다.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약속이 정확히 맞아야 문이 열리는 거니까요.
자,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가장 신나는 순간이죠. 우리가 만든 이 VPN 연결이 정말 잘 작동하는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과연 성공했을까요? 한번 보시죠.
와, 성공입니다. 보세요. 왼쪽엔 연결됨 상태가 딱 뜨고요. 오른쪽 터미널 창을 보면 ipconfig 명령으로 우리 컴퓨터가 라우터로부터 10.1.1.4라는 새로운 내부 IP 주소를 받아온 게 보입니다. 완벽해요.
그리고 이게 바로 성공의 결정적인 증거죠. VPN이 없었다면 절대 닿을 수 없었을 저 사설 네트워크 안의 컴퓨터 10.1.1.2한테 핑을 보냈더니 이렇게 응답이 잘 돌아옵니다. 이제 우린 정말로 저 사무실 안에 있는 것처럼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결국 우리가 한 건 서버의 IP 주소 풀이랑 콩이라는 계정을 만들고 L2TP와 CHAP이라는 보안 규칙을 세운 거고요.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그 서버 주소를 정확히 찾아가서 올바른 ID, 비밀번호, 그리고 보안 규칙을 제시해서 마침내 이 안전한 터널을 연 거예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제 여러분은 네트워크와 네트워크 사이에 안전한 다리를 놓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이걸로 뭘 하고 싶으세요? 이 기술로 여러분은 어떤 네트워크에 가장 먼저 안전하게 연결해 보고 싶으신가요?